네, 안녕하세요. 김민전입니다. 사실 지난 월요일부터 해서 국회에서는 대정부 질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경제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제 대정부 질문을 보면서 저는 클린턴 정부 당시의 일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클린턴 대통령은 균형 예산, 다시 말해서 재정 적자를 제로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공약으로 하고 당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임기 중에 그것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국회에서 미국 상하 양원 시정연설에서 이 모든 성과는 다 해밀턴 재무장관 덕분이다라고 하면서 해밀턴 재무장관을 불러세워서 박수를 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제의 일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국 경제에, 특히 윤석열 정부 경제의 성과를 보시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저께 대정부 질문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부를 시작할 당시 2002년은 윤석열 문재인 정부에서 가계부채 1,500조, 국가부채 1,000조라고 하는 유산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엄청난 짐인데 마침 이 고금리에 고유가에 고물가라고 하는 삼고 파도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가 상당히 위태로워지지 않겠는가 하는 예상들을 받으며 윤석열 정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저께의 대정부 질문에서 나타나듯이 가계부채는 문재인 정부 당시 GDP 대비 105%이던 것을 95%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5%이던 것을 2%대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가장 높은 일자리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거시경제와 민생경제는 다르지 않는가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거시경제가 좋아야 민생경제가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면에서 거시경제 운용에 있어서 상당히 성공했다, 이런 말씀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거시경제에 성공한 것이 이것이 다 윤석열 정부의 덕분이냐라고 하면 그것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가 한 것은 <laughs> 2024년 총선이 있음에도 총선을 위해서 포퓰리즘으로 가지 않고 원칙 있는 재정을 운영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에 반해서 고금리와 고물가를 다 이겨낸 것은 바로 가계의 허리띠 졸라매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수출의 경우에는 올 연말에는 세계 5대 수출국으로 도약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수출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기업이 전 세계를 누비면서 정말 이 혁신에 혁신을 거듭한 덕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수출의 내용도 상당히 좋습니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 국방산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 K 컨텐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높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경제의 3주체인 정부와 가계와 기업이 모두 열심히 한 덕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총리께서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아직 거시경제는 좋지만 이것이 민생경제까지 다 전달되고 있지는 못하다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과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과제 가운데에는 경기도 도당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유통혁신을 통해서 소비자 물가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런 문제들에서 비롯해서 대표님이 말씀하신 임금의 착불이 없도록 하는 문제 등의 문제들도 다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디 부탁건대 어저께 대정부 질문을 좀 다 연휴 기간 동안에 시간이 많으시면, 시간이 남으시면 한번 보시면 한국 경제의 현 주소가 이렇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고생하신 3주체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가족, 친지 여러분과 정을 나누는 행복한 추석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특히 추석 기간에도 일자리를 지키시는 분들에게는 감사와 존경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